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주군 반딧불 시장 장날입니다. 8월 1일 5일장입니다. 오늘 특산물이 무엇인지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핵고구마하고 감자하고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생선은 여기 유명합니다. 이렇게 잘 보관하여 싱싱하게 이렇게 장마다 이렇게 제일 인정받는 생선 가게입니다. 오리알과 인삼, 뭐 각종 황기도 이렇게 나왔고, 특히 이렇게 건어물 가게도 장마다 이렇게 많은 가지수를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오늘 시장에 있는 당음주 판매한 지 반딧불 건강 신약초를 여러분들께 오늘 휴가철이라 일부 밖으로 세팅하고 나왔습니다. 도라지를 와인병에다 이렇게 넣고 천문동, 산삼, 하수오, 송금봉, 가지더부사리 버섯하고 천마, 도라지가 아주 오래된 도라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채취한 산삼입니다. 판로가 없어가지고 방금을 했습니다. 찔레상버섯과 석이버섯, 올해 이게 다 채취한 겁니다. 석이버섯. 그러면 시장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다 팔았어? 또 이게 짐 싸야 되겠네? 참네. <laughs> 올해도 여전히 복숭아를 많이 따먹고 싶구만.
그게 달아서 잘 사가.
에?
무슨 달아.
달아?
맛봐봐 한번. 칼 가지고
에이씨, 성한가 낙도. 이거 한 바구니 얼만데? 이거 하나 얼만데?
10,000원씩 이거.
이따 좀 이따 올게. 무주의 마늘은 육전 마늘이고 이쪽이 직접 마늘 지어서 이렇게 싸게 팝니다. 마늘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싸게 파는 마늘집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팔아주려고. 이거 황도요? 에? 장날 무주 반딧불 시장을 오시게 되면 거북식당으로 오십시오. 잔치국수와 비빔국수, 산채 비빔밥 가격도 아주 싸고 옛날 반찬 그대로 가짓수도 많이 나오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무주 반딧불 시장의 맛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집은 밖에까지 가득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착한 가격 모든 가격으로 해서 이 집은 열무국수집으로 유명한 집입니다. 냉면 이런 거 드시는 것보다 열무를 잘 익혀서 열무국수 시원하게 해드립니다. 아주 무주군에서 알려지진 식당입니다. 한번 반딧불 시장 오시게 되면 이거 꼭 방문하셔서 열무국수를 한번 드셔보십시오. 복숭아를 왜 농사를 잘 지어야 되는지 이렇게 있어?
잘 짓고 싶죠.
근데 <laughs> 바빠서 못 짓어. <laughs>
올해는 이런 게 엄청 나와 다들. 날씨가 그래.
근데 달잖냐 다.
달기는 겁나게.
비가 안 와가지고.
결국 대전 사람이 가져가는데 대전 사람이 이거 한 박스에 35,000원씩 다 가져가.
한 박스에.
응. 근데 나는 이제 오는 집이 갖고 온다고 갖고 왔더니 이리 자른 게 있어갖고 대전 사람이 날마다 와요. 갖고.
몰라, 사진을 찍어 몰라.
응?
아줌마는 뭐 팔아?
나 저쪽에서 이리 왔어, 이사 왔을 때 이 집에서 하는
왜 이사를 이쪽으로 왔어?
저쪽에서 팔아 지금.
<laughs>
생강 오이.
휴가철 여러분들이 무주를 방문하면 이 반딧불 시장을 꼭 찾아오셔서 각종 과일과 지금 철에 마늘과 복숭아, 올해는 비가 안 와가지고 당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무주 반딧불 시장에 오시게 되면 열무 국수 맛집 꼭 방문하셔서 이 더위에 열무국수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순댓국도 아주 맛있습니다. 오늘 5일장입니다. 혹시 무주에 오신 분들이 있다면 반딧불 시장으로 한번 오보십시오. 볼거리도 있고 여러분들이 사고자 하는 물품들이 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